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어, 우리 오늘 이렇게 인사하십시다. 당신의 웃음이 나에게 행복을 줍니다. 당신이 웃어서 너무 행복합니다. 당신의 밝은 미소가 나에게 기쁨을 줍니다. 당신의 밝은 미소가 저에게 기쁨을 줍니다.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네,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네, 오늘은 팬데믹 시대에 우리 면역력과 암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자 합니다. 어, 인류는 어, 지금까지 살아남았습니다. 어, 인류에게 위기가 있었던 게 있었습니다. 뭐 일 차, 이 차 세계대전도 있었지만, 어, 지금까지, 예, 흑사병, 페스트, 천연두, 결핵, 나병, 장티푸스, 콜레라, 말라리아, 또 스페인 독감 등 다양한 팬데믹을 우리는 경험하고 지금까지 이겨냈습니다. 여러분, 팬데믹을 이겨낼 수 있다는 말은 다르게 이야기하면 지금의 우리가, 어, 코비드 나인틴, 코로나십구의 팬데믹도 이겨낼 수 있습니다. 이 암도 이겨낼 수 있습니다. 어, 천삼백사십칠 년에서 천삼백오십일 년에, 어, 페스트가 유럽에 창궐하자, 어, 유럽 인구의 한 삼분의 일, 적어도 한 육억 명 정도가 죽었다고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천구백십팔 년에서, 어, 천구백십구 년 스페인 독감으로는 약 오천만 명 내지 일억이 사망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아시아 독감은, 어, 천구백오십칠 년에서 천구백오십팔 년에 수백만 명이 죽고요. 또 홍콩 독감도, 어, 천구백육십팔 년에서 천구백육십구 년에 이렇게 창궐해서 그런 결과를 이루었습니다. 그 다음에 아시아 폐렴은 이천이십, 이천이 년, 이천삼 년에 이렇게 유행했는데 사스가 한 칠백칠십 명 정도가 힘들었다 합니다. 근데 이천십구 년에서요, 코비드 나인틴이 지금까지 일억 한 육천팔백만 명이 이렇게 감염 이환이 되었어요. 삼백오십만 정도가 아, 사망했다고 합니다. 자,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다. 어, 전 세계 인류가 팬데믹 상황 가운데 많이 힘들었지만 어떤 사람 누군가는 회복이 되었고 누군가는 안타깝게, 예, 목숨을 잃었습니다. 그 이길 힘은 뭐였겠습니까? 면역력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우리가 팬데믹 시대에 살아가고 또한 이 암이 기저질환이 있으면 코로나십구 때문에 더, 어, 위험 이렇게 군에 속한다고들 이야기를 했었습니다. 즉 우리는 선천적인 면역도 있지만 후천적인 면역, 이것이 조화롭게 우리가 잘 이겨내는 그런 면역력이 있다면 우리는 이겨낼 것입니다. 사실은 후천적인 면역은 있지 않습니까? 어떻게 보면 그, 어, 균에 의해서 우리가 생성된 다시 생긴 후천성 면역력이라 할 수 있는데, 어, 우리 안에서의 어떤 면역력은 어떻게 보면 어, psychoneuroimmunology, psychoneurooncology, 즉 심정신 면역학, 또한 심정신 종양학처럼 우리 안에서 그 스트레스를 이겨내는 면역력을 생성할 필요가 있습니다. 즉 면역력이 감소하면 암을 일으킨다면 우리가, 어, 균에 의한 그 외적 면역력도 획득을 해서 이겨내야 되지만 내적으로 우리가 만드는 스트레스에 의한 면역력도 우리 이겨내야 될 필요가 있는 것입니다. 즉 우울하다든지 화병이 난다든지 노화가 된다든지 치매가 있다든지 대사증후군이 있다든지 이런 것은 우리 내면에서의 어떤 그 갈등으로 야기되는, 분노로 야기되는, 우울로 야기되는, 그런 불안으로 야기되는 어떤 면역의 저하는 우리가 어떤 방법이든지 이겨내야 되는데 긍정적인 어떤 힘이 있습니다. 즉 감사의 힘, 웃음의 힘, 진정한 눈물의 힘, 그 다음에 포옹하는 스킨십의 힘, 솔직한 마음을 드러내고 대화하고 그 평강의 힘, 식습관을 잘하는 그런 힘, 잘 주무시는 수면의 힘, 활성산소를 배출할 수 있는 그 면역에 강화된 어떤 그런 것, 햇빛을 쬐고 목욕을 하고 운동을 하고, 어, 스트레칭을 하고 스킨십을 하고 이 모든 것을 면역을 증가할 수 있는 그 기준으로 기구로 사용하면 좋겠습니다. 즉 산소를 많이 충분히 받아들이고요. 그래서 우리가 생활 속에서 식습관을 개선하고, 어, 식습관에서 바나나, 체리, 토마토 같은 그런 항산화 물질이 많은 그런, 어, 야채나 과일을 많이 드신다든지, 그 다음에 운동을 함으로 인해서요, 우리 economic 증후군 이런 거 있지 않습니까? 이렇게 이코노미 클래스를 타고 비행기를 이렇게 열네 시간 이렇게 미국을 가게 되면, 어, 거기서 우리가 이렇게 앉아 있으면, 어, 아래쪽으로 이렇게 피가 좀 쏠림 현상이 있어서 혈전이 생기면, 어, 혈전을 예방하기 위해서 우리가 뭘 합니까? 한 번씩 자리에서 일어나서 이렇게, 어, 기내를 이렇게 운동을 하기도 돌아다니지 않습니까? 그럴 때, 어, 종아리 운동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economic class 증후군을 극복하는 비행기 안에서도 운동을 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또 어떤 면에서는요, 체온을 일 도 올리면 면역이 한 삼십 퍼센트 증가한다 그러니까, 어, 예를 들면, 어, 운동을 해서 좀 땀을 낸다든지, 그 다음에 사우나 같은 목욕을 한다든지, 따뜻한 음료를 차를 마신다든지, 이런 것들이 다 면역을 증가하겠다는, 어, 그런 노력 아니겠습니까? 그 다음에 친구하고 친교하고 대화하고 또 사회적 네트워크를 튼튼히 해서 우리 감정의 어떤 기복을 좀 가라앉히고 평온하게 부교감신경 우위의 상황을 만들면서 또 취미생활하고요. 이러다 보면, 어, 우리의 면역이 활성화되는 것입니다.
어, 코비드 나인틴 시대에도 얼마든지 우리 면역을 활성화해서 잘 이겨낼 수, 코로나도 이기고 암도 이겨내는 정말 지혜로운 구조를 만들어야 될 것입니다. 그 다음에 음주하고 흡연하는 것을 조금 이렇게 극복하고요. 흡연하는 곳에서는 제이의 흡연이 있다 그러면 좀 피하고요. 또 제삼의 흡연 그런 벽지라든지 이렇게 장판 같은데 또 이불 같은데 뼈 있는 것도 잘 맞지 않으려고 하고요. 또 미세먼지의 어떤 발암물질 성분이 있기 때문에 그런 것을 피하고, 주부들은 후드를 잘 켜놓고 이렇게, 어, 식사를 준비하는 주방에서 지혜로운 어떤 면역력을 강화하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긍정의 힘이 있습니다. 기도하고 또 묵상하고 큐티하고 또 취미생활, 감정을 잘 조절하고요. 그 다음에 신앙생활을 하면서 이렇게 예배드리는 이런 것도 다 면역을 강화하는, 그래서 찬송을 많이 부르라 저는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이럴 때 감정 면역력을 증가하기 위해서 저는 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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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삼 여러분에게 제시합니다. 첫째는요, 하루에, 어, 삼 분 정도 여러분 많이 웃거나 정말 감정을 좀 컨트롤해서 우리 묵은 찌꺼기, 찌꺼기를, 감정의 찌꺼기를 밖으로 내보내십시오. 또, 어, 두 번째 삼은 뭐냐 그러면 하루에 심호흡을 한 세 번 이상 이렇게 하십시오. 그리고 세 번째는요, 많이 웃으십시오. 하하하하 이렇게 하루에 세 번 이상 웃으십시오. 그 다음에 세 번 이상 아침, 점심, 저녁 네 번 해줬습니다. 주무시기 전에 세 번 이상은 체조를 하십시오. 국민보건체조 있지 않습니까? 예, 하십시오. 그래서 낙천적인 좋은 가치관을 가지시고 대화하고 유대감을 갖는 가정 면역력 삼삼삼삼을 잘 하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 가족은 같이 식사하는 식구입니다. 가족입니다. 함께 식사할 때 기쁨이 있는 그런 식사를 시간이 되었으면 참 좋겠습니다. 그럴 때 감정 면역력을 잘 조절하기 위해서는요, 내 탓이요 하는 수용의 자세가, 어, 남은 삶의 질을 바꾸실 것입니다. 자, 우리 이렇게 한번 축복하고 인사해 볼까요? 당신이 곁에 있어서 너무너무 행복합니다. 당신이 곁에 있는 것은 저에게 큰 축복입니다. 당신을 정말 사랑합니다. 당신을 축복합니다. 당신과 함께해서 너무 행복합니다. 네, 잘하셨습니다. 여러분, 이런 축복된 언어만 잘 구사해도요, 표현력이 제 실력이라 그러지 않습니까? 가정은 행복할 것입니다. 가족은요, 면역력이 충만해질 것입니다. 여러분, 암이란 사실로 본다면 환자들은 극도로 예민하고 분노한 그런 상황에 처하게 됩니다. 그 화살은요, 또 신에게도 돌리겠지만 자신에게 또한 가족들에게 향할 때가 참 많습니다. 왜요? 가족이 참 만만하기 때문에.
왜 암이 걸렸는가? 원인 제공자가 도대체 누구냐 하면서 막 찾기도 합니다. 그러면 결국은 있지 않습니까? 누구 탓이다, 또 가족 탓이다, 또 남편은 부, 어, 부인 탓이다, 부인은 남편 탓이다, 직장 상사 탓이다, 막 탓을 돌리다가요. 결국은요, 그분들은 이런 말을 잘합니다. 원인 제공자에게 분노를 표출하기도 하는데, 당신 식구들이 나를 잡아먹었어. 그러면서요, 어, 이 시댁과의 갈등에 있는 부인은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내가 돈 버는 기계야 하면서 남편은 또 부인에게 그렇게 막 퍼부을 때가 있습니다. 당신이 남편 구실 잘했어도 내가 이렇게 암이 걸렸겠느냐고. 그러면서 유방암 걸린 이 부인은 남편을 막 탓, 탓합니다. 저에게 환자가 있었는데요. 정말 유방암에 걸려서 남편을 탓하시다가 그 모든 상황을 극복했습니다. 아, 남편이 나에게 훌륭한 존재이구나. 정말 감사한 존재구나. 여러분, 길을 가다가요, 여러분에게 만 원이라도 십만 원을 주는 남, 남성이 있었습니까? 부인들에게 묻고 싶습니다. 근데 남편은요, 정말 몇백만 원을요, 정말 힘들게 어렵게, 어, 직장 생활을 해서 여러분에게, 어, 정말 가족에게, 부인에게 갖다 주지 않습니까? 그러면 여러분요, 정말 할 수 있으면 남편을 황제 대우해 주세요. 황제 좋아하냐? 황입니다. 황. 잘한 게 뭐가 있어요? 이러면 그분은 황후 마마가 될 텐데 진짜 황이 됩니다. 여러분 절대 그러지 마시고요. 정말 우리 남편들 기를 세워주시고 또 부인은 황후 마마가 되시기 바랍니다. 황제 취급하시고 황제처럼 이렇게 세워주십시오. 또 어떤 사람은요, 그 부장 엑스엑스 때문이야 이렇게 하면서 있지 않습니까? 여러분 그러지 마시고, 결국은 진짜 이런 말이 들었을 때 가족이 편하시겠습니까? 그렇게, 어, 참 저주 섞인 말을 들었을 때 편한 가족이 누가 있겠습니까? 여러분, 환자와 보호자의 전쟁이 암을 극복해가는 과정이 아닙니다. 정말 그러지 마시고요. 오히려 축복하시고, 결국은 돌아오면 어떤 말로 돌아올 수 있겠습니까? 아, 내 탓이었구나. 아, 내가 잘 컨트롤, 내가 잘 조절을 못했구나. 아, 내가 정말, 어, 잘 못했구나. 그래서 내가 이 암을 얻게 되었구나. 그렇습니다. 거기에 여러분요, 풀림이 있는 것입니다. 이때 보호자가 환자의 분노를 잘 받아주십시오. 그래, 내가 잘못했어요. 더 잘할 수 있었는데 여보 미안해요. 내가, 어, 열심히 또 여러, 어, 당신을 도울게요. 결국은요, 저희 병원에 와서 암을 극복했던 이 여성암 환자들은 다 그런 자세를 가진, 어, 이 부인과 남편의 사랑이 있었습니다. 암을 잘 극복해 지금은 이제 오 년째, 육 년이 되었던 그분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내가요, 또 다른 사춘기가 아니라 사추기를 맞은 것 같아요. 내가요, 정말 지금 우리, 어, 남편과 연애하는 것 같아요. 이렇게 이야기했습니다. 그렇습니다, 여러분. 사랑하십시오. 우리에게 가장 중요한 것은요, 어, 성공이 아닙니다. 우리에게 가장 중요한 것은 그 사랑을 회복하고, 어, 성공적인 투병은 우리가 오래오래 건강하게 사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요, 잊지 마십시오. 항암제, 수술, 방사선을 받았다고 치료가 시작되는 것이 아닙니다. 오히려 사실은 힘든 치료의 시작일 수 있습니다. 그럴 때 우리의 마음을, 우리의 스트레스를, 우리의 모든 암을 잘 이렇게 투병하고 회복하기 위해서는요, 먼저 사랑을 회복하십시오. 스트레스를 없게 하고 있지 않습니까? 여러분의 마음을 조절하시고 그래야만이 치유의 시작이 시작되는 것입니다. 즉, 환자의 마음에 있었던 분이나 그런 우울하는 것이나 분노나 이런 엉어리를 제거하십시오. 즉, 분노를 막지 말고요. 어, 수용할 때 그 시간을 짧게 가져가십시오. 갈등을 증폭하지 마시고 내 탓이요 하는 것을 통해서 분노를 잠재워 버리십시오. 반복하지 마십시오. 그러면 여러분 이겨낼 수 있습니다. 그것이 절제된 태도일 수도 있고 화목한 가정에서의 어떤 축복일 수 있고 또한 허그일 수도 있고 스킨십일 수도 있고 그와 같은 말씨일 수도 있고 표정일 수도 있고 손짓, 발짓일 수도 있습니다. 그럴 때 여러분 중요한 것 중 하나는 그것이 믿음이요 또한 신앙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빨리 이와 같은 엉어리의 시간을 지나가서 그것을 잊고요, 용서하고 더 놀라운 치유의 단계로 나아가는 여러분 되시기 바랍니다. 긍정하십시오. 수용하십시오. 또한 어, 힘을 내라고 이야기해 주시고 그것을 받아들이고 함께 하십시오. 손을 잡으십시오. 그리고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하는 말로서 서로를 축복하십시오. 그러면 여러분 이겨낼 수 있을 것입니다. 저도 여러분 그렇게 하는데 저의 작은 힘을 보태겠습니다. 그래서 건강한 우리 회복되는 우리 암 환우들이 그 가정에 이천이십사 년도가 다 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새해가 밝았는데 벌써요 시간이 거의 이 주, 삼 주 이렇게 빨리 지나갑니다. 여러분 이겨내십시오. 그리고 함께 하십시오. 사랑하고 축복하는 가운데 암을 이기는, 그래도 여러분 마음속에 내 탓이요 하는 내 주위에 가족이 있다는 그 한 가지 사실만으로도 여러분 감사하고 감격하고 그 다음에 감탄하십시오. 그러면 여러분 이겨낼 수 있을 것입니다. 여러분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여러분 잘 이겨내는 그런 여러분 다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